할망바당, 할망바당에도 그 가에는 게 할망들 들고 게 가에는 백기 뜨는 상군들 가고, 여기 상군들은 할망바당에 왔자 할 것이 별로 없으니까 백기 뛰나가 하고, 우리 할망들은 그저 가에서.
함께를 강조한 제주의 공동체 문화. 해녀 사회에도 제주의 문화가 담겨 있다. 제주 해녀 문화 속에 자리한 공동체성. 그것이 가진 의미를 풀어보고자 한다. 해녀는 처음 하군으로 물질을 시작해 실력이 향상됨에 따라 중군, 상군까지도 나아갈 수 있다. 나이가 들거나 사고를 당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물질을 하지 못하게 될 때 비교적 수심이 얕은 할망바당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물질을 하게 된다.
말처럼 할망바다는 혹은 할망바당이라고도 하는데요. 할머니를 위한 뭐 이제 그런 바다라는 뜻이 있어요. 뜻이 있는데 중요한 게 사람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요. 뭐 중간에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혹은 뭐 기력이 쇠할 수도 있고요. 물질을 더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 마을 사람이에요. 근데 과거의 해녀분들은 옆집에서 뭐하고 있는지 그 집 아이가 어땠는지 한 마을이니까 다 안다는 거죠. 그런데 저 사람이, 저분이 이제 물질을 더 못해. 근데 집안 사정 다 알아요. 아, 저래가지고는 생계가 좀 곤란할 수도 있는데? 이런 생각들을 함께 하게 되는 거였죠. 누가 뭐 같이 회의를 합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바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중요한 건 장기간, 짧은 순간이 아니고요. 장기간 회의를 했다는 거죠. 언제? 물질 나갈 때. 어디에서? 불턱에서. 옷 갈아입고 하면서 해녀분들은 불턱에서 모든 채비를 맞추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런저런 소소한 얘기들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들이 자연스럽게 화제로 등장한 거면서 거기서 진짜 긴 시간 동안 여기 중요한 건 협의를 이끌어냈다는 거죠. 어떤 협의를 이끌어냈냐?
이분들이 그러니까 그 할망들의 생계 유지가 우리 마을의 어떤 특정 노인의 할망의 생계 유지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구성원, 우리 마을과 별개가 아니라는 점, 이 점에 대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 그리고 그분을 그냥 그렇게 무시, 방치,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는 데 협의가 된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건지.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겠죠. 결국은 현물, 실물을 주고받는 이런 형태가 됐을 거였는데 그걸 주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또 더 중요한 거, 받는 사람도 그걸 싫어했다는 거죠. 나의 자존심상 내가 그걸 왜 받아야 돼? 내가 하지도 않는 거. 해녀분들은 이런 입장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조율이 됐느냐? 이렇게 조율된 거죠. 그러면 이 할망이 깊은 데는 못 들어가지 않냐? 그럼 얕은 데만 들어가자. 대신 얕은 데는 그분만 들어가자. 우린 들어가지 말자. 우리 들어가지 말자는 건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 뭐가 없냐면 물건이 없잖아요. 그러니 그럼 깊은 데에서 잡아온 사람이 그냥 거기다 버리자. 서로 뭐 몇 퍼센트 동일하게 이렇게 하지 마. 그냥 네 하고 싶은 마음이 가는 대로 자발적으로. 여기 중요한 게 자발성이에요. 내가 좀 많이 잡았어? 그리고 오늘 뭐 대단히 마음이 동해. 조금 더 많이 풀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그 사람을 위해서, 그 할망을 위해서 뭐 기부한다, 뭐라 그럴까요? 호혜적이다, 뭐 호의를 베푼다, 이런 생각 안 한 거예요. 관계없이 나 그냥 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사람에 대해서 그들도 만족할 수 있고 그들의 자존심, 자긍심을 손상 주지 않고 또 주는 사람도 우월감이나 이런 거를 갖지 않을 정도의 비법을 해녀 공동체가 만들어냈다는 거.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할망바다, 혹은 할망바당이라고 일컫게 됩니다.
해녀 공동체가 만들어낸 문화, 할망바당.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사람에 대해서 받는 사람도 자존심에 손상을 받지 않고 주는 사람도 우월감을 갖지 않는 방법을 만들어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다에도 수심에 따라 상군, 중군, 하군의 경계가 있었으며 상군은 중군, 하군 바다에 가지 않고 중군은 하군 바다에 가지 않는 그들만의 배려가 존재했다. 경제적 공동체라는 특성 속에서 제주 해녀들은 물질적으로 부족한 환경에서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조화롭게 공존하기 위한 전략을 보여준다.
일제강점기를 겪으며 후진 양성을 위한 학교를 짓는 데 목적을 둔 학교 바당과 전쟁 이후 어려워진 마을의 행정을 돌봐줄 이장을 세우기 위한 이장바당 등 모두 공동의 목표를 위해 공동 물질을 하여 마을의 경제적, 정서적 안정에 이바지한 사례들이다. 그렇다면 할망바당에서 볼 수 있는 경제의 재분배, 그 의미는 무엇일까?
그냥 그 재분배라기보다 기본적으로는 자본주의 시스템을 가져가긴 가져가는데 워낙 격차가 크지만 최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 이하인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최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요만큼은 갖춰줘야 돼라는 측면에서 할망바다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의 격차를 줄이기 위한 거는 사실 이거는 뭐 세법이나 뭐 복지나 이런 어떤 행정 차원의 문제인 것 같고요. 해녀분들이 자신의 삶에서 꾸려갔던 것은 어떤 최저 생계를 하기 위한 이 정도 수준과 또 자신의 노력으로 벌었을 때 이것이 안 됐을 때 요 갭을 메꾸는 이런 측면에서 대단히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것이 사실 충족되지 않으면 생계조차가 위협을 받는 상황인 거고요. 요 최저 생계를 넘어가면 거기서의 요 갭차들은 사실 뭐 많을수록 좋은 이런 개념이지 없어도 뭐 생계를 유지하는 데는 그건 넘은 거니까 물론 더 풍족하면 좋겠지만 이런 맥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필수적이냐 그다지 필수적이지 않냐. 그러나 제가 지금 표현은 그다지라고 하지만 그다지도 그다지는 아닌 거죠. 이게 중요하긴 하지만 정말 꼭 있어야 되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이 부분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할망바당은 의미가 있다.
옛날에 물에 하루만 안 들면 못 살 걸로 알아면서 물에만 들고 살았죠. 평안하게 자식들게 다 물질하면 게 아저씨는 자꾸 몸 아프고 뭐 하면 큰 돈 벌지도 못하고 난 그자 물질 허여 그능에 자식들 공부시키고 시집장계 다 보내고 다 하여 살았어. 걔는 아이들도 어머니 고마운 거 다 안 우랭은 합니다만은 <laughs> 자식들은 우리 아들도 어머니 고생한 돈 하인 뭔가 알음수나 근데 어떻게 알았나 이제 자기는 공부 다 시키고 시집장계 보내도 빚 안 물려주나 어머니가 얼마나 돈을 하영 벌었으가 하면 기억에 엄마는 이 옷도 하나에 졸발 안 입고 먹을 것도 왜 졸발을 먹지 못하면 회심해. 옛날엔 게 아침에 밥 먹으면 이제 나가면 물건 해요. 털고 하면 막 어두경 들어오지. 그처럼 괜히 세상을 살았어.
제주 해녀는 한 번 물질을 시작하면 물질을 하지 못하게 될 때까지 바다에서 살아간다. 해녀들에게 할망바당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든 물질을 못하게 되는 사람이든 바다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배려와 공존의 바다이다.